자, 거래량 급등한 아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거래량 급등으로 인한 현재 주의까지 받았는데요. 현재 아크를 보시게 되면 역대 최고점이었던 만 팔천 원대의 부근까지 올렸을 때의 거래량과 가장 최근 상승장이었던 육천사백 원대 부근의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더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놓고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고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데요. 그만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와중에 이제 곧 있으면 최소한 그전 상승장이었던 육천사백 원 부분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 최소한 급등과 반등이 나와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조만간 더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 만약 아크 이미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이나 저희랑 같이 진입해보실 분들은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잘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후에 당연히 타점 나오는 대로 담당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다시 한번 입장해주시고요. 우선 해당 매수 타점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삼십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칠십팔 원 이하의 매수, 구십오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에이비씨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에이비씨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을 보시면요. 여기 영 점 육일팔 부분, 그러니까 칠십팔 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팔월 일일까지 칠십팔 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인 구십오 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곧 진입을 해볼 예정인데요. 보이시는 것 같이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어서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조건 하에 상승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같이 받아보시는 걸 계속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곧 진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 이 부근쯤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상승의 시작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 이 부분에서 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 손절을 하게 되더라도 손해를 보는 손해의 크기보다 내가 다음 상승장에서 얻게 되는 수익의 크기가 훨씬 압도적으로 많은 손익비 정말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 이 시점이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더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정말 좋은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말인 즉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계속해서 나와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서 잡게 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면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의 자리는 빠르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계속 강조 드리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 알트코인 또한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아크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기준 가장 최근 상승장이었던 약 육천오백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 열다섯 배 정도는 더 올라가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약 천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지금 현재 여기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아크 시가총액이 약 칠백억, 칠백억 정도인데 결국에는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요, 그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밈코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약 육조 원이 넘습니다. 그에 비해 아크는 칠백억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라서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 시바이누보다는 최소 몇 배, 몇십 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과연 다음 상승장에서 이 코인이 이 정도까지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적어도 이전 고점만 다시 가져라도 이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다음 내가 상승장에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면 되시겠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소통방에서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또한 계좌 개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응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잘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도 혹은 다음 불장에서도 내 계좌 상태 조금이라도 더 빨리빨리 복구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